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사백오십칠 장 겟세마네 동산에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아노는 어, 뭐 나이가 어리든 어른이든 뭐 할머니든 할아버지든 어, 누구든지 접근 가능한 악기입니다. 그리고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뭐 웬만한 곡들은 계이름 멜로디를 보고 왼손 반주를 코드를 보고 넣어서 칠 수도 있고, 찬송가 정도는 어, 누구나 어, 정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도 힘을 내셔서 자신감을 가지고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멜로디만 알면 어, 누구든지, 그쵸? 멜로디와 코드 두 개로 가지고 오늘 찬송가에, 어, 이 찬송가를 쳐보고, 두 번째는 이제 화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B 플랫과 자, E 플랫, 그러니까 시와 미 자리에 플랫이 두 개가 있어요. 조표가. 그러면 시가 나타나면 자, 시는 왼쪽으로, 그쵸? 이렇게 반음 내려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반음 내려가서 C 플랫. 그리고 미가 나타났다. 그럼 또 왼쪽으로 자, 반음 내려가서 미 플랫을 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사분의 삼 박자 못 갖춘 마디죠. 자, 그래서 여기서 파, 솔, 파, 레, 시 플랫, 시, 솔, 파 이렇게. 자, 파, 솔, 파, 레, 시, 솔, 파 이렇게 해도 되고, 이 번으로 파, 솔, 파, 레, 시, 솔, 파 삼 번으로 해도 되고 이 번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시, 도, 레, 도, 시, 라, 시 이렇게. 자, 그럼 왼손이 B 플랫이잖아요. 그런데 못 갖춘 마디니까 그냥 왼손은 C 플랫, 레, 파 하고 오른손은 파, 솔, 파, 레 쿵짝짝 하면 돼요. 파, 솔, 파, 레, 시, 솔, 파, 솔, 파하고 쿵, 또 쿵 하면서 동산에 파하고 마지막 음에 시, 도, 레, 도 했죠. 같이 왼, 오 했고 그 다음 F가 나왔어요. 그래서 F 코드로 시라, 시라 이렇게 쿵 가도 되고, 아니면은 레, 도 하고 그냥 F 코드에 자리 바꿈, 라도 파 바로 근처, 바로 밑으로 펼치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생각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동선이 짧아서 여러분들이 더 편해요. 생각할 때 라도 파 할 때에 둘 근심이나 여기는 라시도 도라미 시 플랫 하고 또 반복. 똑같은 거 두 번입니다. 라, 미, 시 플랫 이렇게. 그리고 F 코드로 해서 라, 시, 도, 도 같이 왼, 오, 라, 파. 그쵸? 그리고 시 플랫, 라, 시 또 F 코드 같이 왼, 오, 라, 파, 시 플랫 하고 밑에 처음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파, 솔, 파, 레, 시 플랫, 솔, 파, 시, 도, 레 계속 B 플랫하고 F 코드 요렇게 와도 되고 아니면은 레, 도 하고 라도 파, 시, 라, 시 이렇게 하면 곡이 간단하게 끝납니다. 자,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 둘 주를 같이 왼, O, F 이렇게 해도 되고 밑에는 자리 바꿈 할게요. F 코드 B 플랫 또 반복. 라, 시, 도, F 코드 라, 미, 시 플랫 파, 솔, 파, 레, 시 플랫, 파, 둘, 시, 도, 레. 이번에는 자리 바꿈 라도 파, 콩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오른손을 이제 치는데 오른손이 지금 삼 도로 되어 있잖아요. 레와 파가 있어요. 그래서 파, 자, 이 번, 사 번으로 해서 파, 솔, 파, 레 동시에 이 레, 파 그리고 삼 도, 삼 도 공부예요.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동시에 누르고 천천히 미 플랫 누르고 돌아오는 거 겟세마 해서 겟세마 해서 왔다 갔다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겟세마네 요렇게 겟세마네 동시에 레하고 그리고 동산에 할 때는 레하고 시 플랫이죠. 그리고 동산에 레시를 동시에 육 도 누르고 그 다음에 삼 도, 삼 도 이렇게 솔, 파 또 오는 거죠. 세마하고 사네 똑같습니다. 그래서 겟세마하고 시 플랫, 레 이렇게 삼 도 하고 일 번, 오 번 동산에 그리고 이렇게 해서 파, 시 플랫 해서 주를 세, 이거는 밑에는 파, 파, 파잖아요. 그러니까 왼손, 오른손의 그 성부 위에 멜로디가 시, 도, 레 이렇게 시, 도, 레 이렇게 파는 똑같고 시, 그 다음에 도와 파, 그 다음 레와 파, 사 도, 오 도, 육 도로 해서 시, 도, 레 그리고 도, 여기서는 도, 시, 라, 시. 저는 음, 여기에서 레가토를 순간적으로 빨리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아요. 주를 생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생하고 솔도, 도 요렇게 오 번, 오 번하고 이 번과 오 번으로 각, 할 때에 이렇게 각, 할 때에 이렇게 사 도, 사 도, 사 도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내려오면 돼요. 도, 시, 라 도시, 파시, 미 플랫, 라 이렇게 가, 갈 때에 이렇게. 그런데 이거를 칠 때 제가 가, 갈 때에 이렇게 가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저는 도 치고 그 다음에 순간적으로 솔을 먼저 들게 돼 있어요. 도보다. 왜냐하면 음이 멜로디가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쓰는 건데 이렇게 해서 솔을 먼저 순간적으로 솔이 먼저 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파시를 치면 도가 계속 연결된 상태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시가 끊어지지 않고 멜로디는 연결된 상태에서 라를 누르게 돼 있어요. 그리고 미가 순간적으로 맨 끝에 맨 마지막에 아, 라, 뭐 먼저 미를 들고 라는 끝까지 지키고 있다가 레시를 들, 누를 때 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 이거를 이렇게 치면 여러분들이 제가 어떻게 쳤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 이렇게 해서 도가 최대한 늦게까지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음을 끌고 갑니다. 멜로디를 끊어지지 않게 음이. 그래서 도, 그다음에 시, 라, 얘가 먼저 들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생각할 때 이렇게 가갈 때에 그래서 멜로디 끊어지지 않게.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것까지 아직 어려우니까 이렇게 그냥 오, 사 도, 사 도, 사 도 이렇게 가, 갈 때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왼손은 B플랫이잖아요. 그래서 시시 악보처럼 이렇게 누르면 돼요. 겟세마네 여기서 B플랫을 시시 하다가 여기에는 얘가 시가 오른손이 쳐야 되니까 비켜주세요. 파로 비켜줘. 그래서 겟세마 하고 파로 비켜주고 그 다음에 다시 가면 돼요. 동산에 이렇게 동산에 그쵸. 이 마네 할 때만 비켜줬다가 동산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주를 생 요거도 그냥 주를 생각 그리고 F 코드 할 때 F 코드 봐도 그냥 누르시면 돼요. 할 때에 이렇게 계속 여러분들 여기서도 주를 생각할 때에 계속 바뀌지만 여러분들은 B플랫에서 안가 우선 오른손만 제대로 이렇게 그리고 육 도 요거도 유, 저는 손번호를 여러분들은 그냥 오 번으로 해서 끊어지더라도 이렇게 최대한 연결하려고 가시면 돼요. 저는 따라라 이렇게 손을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해서 멜로디를 연결하지만 여러분들은 그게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육 도, 일 번, 오 번으로 육 도, 육 도, 육 도 요거도 어려우니까 육 처음이니까 이렇게 근심이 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 시 플랫, 미, 도, 도 그리고 미라 이렇게 하고 또 요거 도라파 오른손만 도라파하고 왼손 어, 여기 밑에 손은 미미미 똑같아요. 그래서 도, 라, 미 도라파미 요렇게 나 걱정을 이렇게 근심이 나 도라파시 하고 또 외면할 수 없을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왼손 계속 그냥 F 코드 하면 돼요. 자, 그래서 근, 근심이 여기도 겹치지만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하고 얼른 비켜줄 거니까 근심이 나 걱정을 B 플랫 하고 또 F 음, 똑같죠. 도라파 B 플랫 하고 또 첫 줄이랑 똑같습니다. 나를 항상 비켜줬다가 버리고 하고 또 다시 주를 따라 그리고 F 코드 가리라 요렇게 치면 됩니다. 중간에 왼손이 살짝 바뀌는 거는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우선 오른손이 이거 삼 도와 육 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 연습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비켜주고 둘 주를 생각할 때에 둘 오 도로 오 번으로 육 도 연주 둘 외면할 수 라파 시 플랫 하고 나를 항상 버리고 하고 주를 따라가리라 이렇게 어떻게 조금 어려운 듯 어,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한번 도전해본다는 것, 거기에 의의를 두시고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가사를 또 많이 묵상하시면서 이 사순절 기간 예수님을 많이 묵상하시면 좋겠어요. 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